말 바꾸면 선생님들한테 맡기면 안 돼요. 매일매일 시간 날 때마다 앉혀놓고 같이 밥 먹고 같이 대화 나누고 같이 하면서 아주 올바른 교육이 무척 중요하다. 아, 이게 교회에서만 중요한 게 아니고 맨 먼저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져야만이 그게 교회로 온다. 그것도 오늘 또 우리 윤 목사, 여 비전교회 담임 목사 그런 얘기를 했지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? 우선 내가 내 자녀들한테 교육을 잘 시키면서 교인들이 이제 잘 해야지 그 교인들이 보면서 그걸 따라온다. 모험을 보여라 이 말이에요. 어. 전교조 선생님들 때문에 요새 학교에서는 절대 안 돼요. 어. 그리고 특히 보면은 자녀들 중에서 잘 안 되는 자녀가 뭐냐? 자기 어머니 아버지가 목회자인데 자식들은 담배 피고 술 먹고 돌아다니라고 바빠. 어, 그런 자녀들이 많아요. 어. 이렇게 되면 앞에서 강단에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저 사람은 자기 새끼들도 제대로 못하는데 헛소리하고 있어 이러면 골치 아프다 이 말이에요. 절대 그런 면에 대해서는. 그래서 나도 우리 손, 아들, 딸, 며느리들은 이상 없이 다니니까 그런 게 아는데 손자, 손녀들 유치원에 그, 요, 어, 어, 뭐야, 이거 유년부에 집어넣어서 찬양도 시키고 찬양단도 만드는데 거기 집어넣고 뭐, 아주 그래서 그 사람들을, 걔들을, 자녀들을 가르쳐야 돼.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. 인생을 생각하기는 좋다 하지만 항상 내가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? 항상 삶을 살 때 여러분 삶이 긍정적이어야 돼. 모든 게 안 된다, 못한다, 전혀 그러면 안 돼요. 아, 이건 충분히 할 수 있다. 내가 노력하면 다 된다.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내가 헌신하겠다. 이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생각을 가지고 낙천적으로 살아라.
아멘.
아멘?
아멘.
우리 옆 사람과 그럽시다. 긍정적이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이며 낙전, 낙천적인 삶을 살자.
긍정적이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이며 낙천적인 삶을 살자. 아멘.
근데 내가 우리 윤여재 목사님을 미워하려도 어느 때는 미움, 미움이 있는데 안 미워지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, 보면 웃음이 얼굴에서 입가에서 안 떼져. 항상 웃음을 띄어. 어. 그러니까 사람이 한마디 하고 싶은데 얼굴에서 웃으니까 웃는 얼굴에 뭐 한다고요? 침 못 뱉는 거예요. 어. 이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우리 저 여자 목사님들도 마찬가지고, 특별히 집에 가면 남편들한테 웃음 쇼를 많이 하면 그만큼 사랑을 많이 해요.
웃음 쉬어.
아, 진짜요. 네.
내가 되는데 잘 안 되지.
사랑을 많이 해요. 이게 웃는 얼굴이 침 못 뱉는다고 그랬잖아요. 내가 겸손하고 내가 온유하고 내가 긍정적이고 내가 적극적이고 참 낙천적으로 살려고 노력을 하면 상대에서 나를 그렇게 안 만든다. 그게 내가 오늘 강의하고 싶은 내용 중에 키포인트는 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인생에는 항상 때와 시기가 있다. 전도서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. 때와 시기가 있다. 이 때와 시기를 놓치지 말아라. 그리고 요 이야기를 중등부나 고등부나 예를 들어서 유년부나 있잖아. 이럴 때 자꾸 다른 선생님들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 버려요. 어. 이걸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건 하루에 한 번씩 한번 봐라 이렇게 한번 해버리면 매, 매주마다 모일 때 아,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때와 시기가 있구나. 이거 보면 긍정적이고 적, 그러니까 이럴 때가 있으면 이럴 때가 있고 기분이 나쁠 때가 있으면 좋을 때가 있고, 아, 다 좋진 않아요. 않잖아요. 웃을 때가 있으면 울을 때가 있고, 지나가다 우, 울면 지금 울어도 시간이 지나면 또 웃을 때가 있는 거야. 이게 긍정적으로 관리를 하면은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하게 잘 풀릴 줄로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